할렐루야. 십이월 십일 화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서로 먼저 존경하라. 사도 바울은 누구를 존경해야 되는지 깨달았습니다. 절실히 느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고 제자들을 포박하고 결박하고 그리고 고문을 하고 갖은 고통을 주었습니다. 또 제자들을 잡으러 가다가 빛을 보게 되었고 눈이 멀었습니다. 결국 아나니아를 통해서 역사를 받아들이게 되고 아멘 하는 순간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기뻤을까? 눈을 잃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다시 눈을 떴는데 정말 기뻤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나 그것은 기쁨이 아니라 곧 죽음이었습니다. 평생 앞을 보지 못하고 산다고 하면 생각해 보세요. 평생 말을 하지 못한다. 들을 수 없다. 바울은 내 평생 이제 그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정말 생명과 같은 예수님을 죽였기 때문에 정신 차리고 나서는 더 힘든 것입니다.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와, 내가 이제 기쁨이구나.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느끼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였으니 엄청난 구원의 역사를 가겠구나라고, <laughs> 그것이 아니라 눈을 잃어버렸구나. 눈을 잃어버렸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 눈을 잃어버렸구나. 평생 볼 수 없습니다. 그의 말씀을 들을 수 없습니다.
그의 복음을 듣고 전할 수가 없습니다. 눈도 없고 귀도 없고 입도 없다 생각해 보세요. 살 수 있겠습니까? 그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내가 왜 이러한 짓을 했을까? 사람을 죽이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데 죄인 줄 모르고 그리 살았습니다. 그리스도를 죽였으니, 하나님의 역사를 죽였으니 더 이상 살 수 있겠습니까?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만 전할 수밖에 없고 자기의 마음은 신앙생활이 힘들다, 성령길 가는 것이 힘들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깊이 깨달은 줄 아세요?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냐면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원수가 배고프면 먹이래. <laughs> 할 수 있겠습니까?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할 수 있겠어요? 저는 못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대언하지만 저는 못합니다. 원수를 어떻게 <laughs> 먹입니까? 원수가 배고파하고 있습니다. 먹일 수 없습니다. 쫄쫄 굶게 놔둬야지. 사랑하는 사람도 순간 미울 때 밥 주기 싫은데 원수에게 밥을 줄 수 있겠어요? 배고파할 때 목말라하고 있습니다. 물을 주래요. 줄 수 있겠습니까? 줄 수 있습니까? 대답해 보세요. 못 줍니다. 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이걸 못하면 구원 못 받아 천국 못 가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coughs> 바울은 여기까지 깨달은 것입니다. 진짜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것을 깨닫고 하면서 살았다라는 뜻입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원수인데 원수가 어떤 사람이 원수일까? 자기에게 용서받지 못할 죄를 범한 자들은 원수입니다. 그냥 미울 정도가 아니라 원수라 그러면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서는 이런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 살아생전에 좀 잘하지. 물을 안 줘도 되는데, 밥을 안 줘도 되는데, 죽이지를 말지. 바울은 여기까지 깨닫고 복음을 전하며 살아갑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할 수 없습니다. 그만큼 뭐랄까 이제 자기 자신의 삶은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래 하시듯이, 예수님이 그렇게 살다 가셨듯이 내가 이렇게 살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더 이상 자기의 생각은 없습니다. 마치 바보라 할까? 감정에 있어서는 바보라 할까? 그러지 않고서는 자기는 구원의 길을 갈 수 없는 것입니다. 죄를 대역죄인이다. 사람을 죽였다. 그냥 사람하고 싸우는 거하고 사람을 죽이는 거하고는 엄청 다릅니다. 죄로 따지면 상상할 수가 없죠. 그처럼 예수님 살아생전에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 거하고 일반 사람을 믿는 거하고 같겠어요? 다르겠어요? 달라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일반 사람이 전하는 말씀을 전하는 거하고 예수님이 전하신 말씀을 전하는 거하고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보험을 넣을 때도 보상이 큰 것이 있고 보상이 작은 것이 있습니다. 모든 죄에 해당되는 보험이 있고 일부만, 부분만 해당되는 보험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 좋습니까? 바울은 깨달은 것입니다. 깨닫는 순간, 와, 내가 이제 눈을 떴구나. 눈을 떴구나. 기쁨이다가 아니라 기쁨도 잠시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를 어떡하지? 앞이 깜깜한 것입니다. 하늘의 마지막 기회를 주셨구나. 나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셨구나.
서로 먼저 존경하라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말씀을 쓸 수 있습니까? 쓸 수 없는 말씀입니다. 네가 먼저 인사해. 자기가 해야 하지. 니나 인사해라. 속상한데, 화가 나는데 어떻게 인사해? 여러분, 인사. 금방진 사람에게는 인사하기 싫잖아요. 교만한 자들이 먼저 인사해야 되지. 내가 먼저 인사하기 싫습니다. 인사하지 않는 후배가 있습니다. 인사하기 싫습니다. 그 사람이 먼저 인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받아줄 수 있고 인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사하고 존경은 하늘과 땅 차이죠. 인사는 마음에서 우러나지 않아도 고개만 까딱거려도 됩니다. 입만 뻥끗해도 됩니다. 고객님 사랑합니다. 그 사랑이 아니잖아요. 그냥 하는 소리입니다. 그렇잖아. 존경한다는 것은 입으로 뻥끗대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 단어가 아닙니다. 고개를 숙여요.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정말 우러러 봐야 합니다. 정말 어려운 말씀입니다. 진짜 어려운 말씀입니다. 존경하라. 존경한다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바울이가 선포를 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여, 서로 싸우지 말고 서로 먼저 존경하라. 이 깊은 도를 깨달은 것입니다. 이 도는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coughs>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바울이가 깨달은 것까지는 우리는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깨달으려면 메시아를 죽이고 제자들을 죽이고 많은 사람을 죽인 후에 나중에 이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깨닫고 으아, 큰일 났구나, 그 경지까지 가면 이 말씀이 아마 새롭게 들리게 될 것입니다. 그건 바울이가 깨달아야 되는 말씀이고 우리 개개인, 우리 자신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있을 것입니다. 서로 먼저 존경하라. 여러분 개개인이 누굴 먼저 존경해야 되는지, 누굴 먼저 존경해야 되는지 한번 잘 생각하셔서 형제들끼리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서로 먼저 존경하라 였습니다. 바울이가 참으로 위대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이미 때는 늦어버렸습니다. 하늘의 때를 놓쳐, 놓치고 자기의 때도 놓쳐버리고 오 통제라, 하늘과 땅이 무너지고 식음을 전폐하며 통곡을 하며 무릎을 꿇고 일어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 세상이 두려웠고 더 이상 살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눈 없이 살아야 하는데 머리 없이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살아야 합니다. 그러니 원수에게도 먹을 것을 주고 마실 것을 주는 그런 말씀이 나가는 것입니다. 죄가 큰 곳에 은혜가 크다, 은혜가 깊다 말씀이 이루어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있을 것입니다. 각자 개개인의 삶에 해당되는 말씀이 있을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어린아이대로, 젊은이는 젊은이대로, 그리고 어른들은 어른, 다 해당되는 말씀이 있을 것입니다. 합당한 깨달음과 은혜를 받게 하시고 그 말씀을 지키고자 몸부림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